자, 283번 보겠습니다. 자, fx가 x는 1 왼쪽에서는 지수함수고 1 오른쪽에서는 1차식이랑 삼각함수로 되어 있습니다. 1에서 미분 가능할 때 우리 전통적인 거죠. 뭐부터 확인해야 됩니까? 연속 확인하고 미분. 그렇죠. 한번 해봅시다. 미분한 거 먼저 만들어 놓고 시작할까? 이렇게 되죠. 합성함수의 미분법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1 되고 없어지고 얘를 미분하면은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되긴 되는데 안에 거 미분한 거 2분의 파이를 한번 곱해줘야 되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aex 미분하면 aex인데 요거 미분하기 마이너스 1이죠. 곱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합성함수 미분이 사실 제일 많이 쓰입니다. 자, 이제 연속성부터 보겠습니다. X 대신에 1 넣어보면은 사인 2분의 파이가 1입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2분의 a는 b가 되겠네요. A는 b2. 미분 계수로 갑시다. 여기에도 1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a가, 근데 코사인 2분의 파이는 얼마야? 0이죠. 0 통째로 0 됩니다. 그럼 a가 마이너스 2, b가 마이너스 1. A 빼기 B 마이너스 2 플러스 1. 수투에서 하던 전통적인 문제를 이렇게 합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서술형 쓸 때 소소한 디테일. 미분할 때는 등호 사라져야 됩니다. 85번, 86번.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가 아따야 길다. X는 홀수를 쭉 적은 거고 Y는 짝수를 쭉 적은 건데, Dx dt 먼저 구해볼게요. Dx dt는 1 플러스 3t 제곱 플러스 5t 4승 플러스 쭉쭉 가서 2n-1t 2n-2승 되겠죠. 그 다음에 dy dt는 어차피 나눌 것 같으니까 위에다 적을게요. Dy dt는 2t 4t 3승 6t 5승, 그 다음에 마지막 거 2n t 2n-1승이 되겠죠. 자, 요거 두 개 나눈 게 뭡니까? Dy dt죠. 아, dy dx죠. 근데 limit t를 어디로 보낸다? 1로 보냅니까? 맞습니까? T를 1로 보내니까 이렇게 됩니까? 자, 분모는 홀수 몇 개? 홀수 n개. 분자는 짝수 n개죠. 홀수도 짝수도 등차 수열이죠. 그럼 등차 수열 합으로 씁시다. 2분의 항의 개수 n개고 첫 항 1이고 끝항 2n-1. 이것도 2분의 항의 개수의 첫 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되나? 근데 이제 limit n을 얼마로 보내? 1. 2차분의 2, 계수분의 2 보면 되니까 1이 되겠죠. 마지막 거 합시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함수라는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답니다. 가 조건은 그냥 나열해주네요. f2는 1이고 그냥 줬습니다. 그 다음에 나 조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큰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 일단 분모가 0 되죠. 그럼 분자도 0 돼야 되죠. 그러면은 f 합성 f2가 1이 되어야 됩니까? 맞습니까? 여기에는 f 합성 f2를 적어도 되죠.
합성을 너무 유의하지 말고 그냥 좀 언뜻 보세요. 저 주황색 부분 미분하고 2 넣으라는 소리죠. 맞습니까? 주황색 부분을 미분하고 2 넣으라는 정의죠, 이게. 그게 3이라는 소리입니까? 즉 f'(fx를 미분한 게 x 대신에 2 넣으면 3이라는 소리죠. 그럼 요거 미분부터 합시다. 그러면 겉에 거 미분하듯이 미분돼버리죠. 근데 합성되어 있는 거 뭐 해야 돼? 안에 거를 한번 곱해줘야죠. 요거죠. 여기에 2 넣은 거죠. F2의 도함수 F2 F'2가 3이라는데 요게 다 나와 있죠. F2가 1, F'이 3. 그럼 얘가 얼마? 1이죠. 질문이 얘일걸? 그렇죠. 알 수 있는 걸 물어봅니다. 선생님, 저는 이렇게 접근하기 싫은데요 하는 친구는 좀 완벽하게 미분계수의 정의로 풀고 싶은 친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같아야 되죠. 균형 맞춰주고 원래 있던 거 적으면 되죠. 이렇게 풀어도 되기는 됩니다. 같은 말이죠. 이게 뭡니까? 이거죠. 얘가 이거죠. 때문에 전체 크게 보셔도 됩니다. 접선의 방정식 갑시다. 자, 접선의 방정식 140쪽, 141쪽, 142쪽 막 열심히 설명해놨죠? 결국에는 뭐 무슨 경우, 무슨 경우, 무슨 경우 막 나와 있습니다. 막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를 만류 귀종이라고 하죠. 결국에는 결국 이 문제로 풀렸죠? 결국 이 문제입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모든 경우 다 필요 없고 그냥 점을 뭐 놓는다? t, ft 놓고 그 지점에서의 기울기 f't 구해서 요거 쓰면 적방이 완성됐었죠. 근데 우리 수투 때만 해도 요거 하는 게 상당히 귀찮았죠. 선생님이 맨날 설명할 때마다 이거 여러분들 귀찮아서 안 했죠? 이러면서 하죠. 엄청 길죠, 숫자가. 자, 근데 이 미적분 파트에서는 요것도 귀찮지만 요거 구하는 게 상당히 귀찮겠죠. 저거 구하는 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이제 이 전 단원에서 했던 모든 미분법을 총동원해서 어떻게든 구해내기만 하면 돼. 어떤 걸로 하라고는 여러분한테 간섭하지 않습니다. 구해만 내. <laughs> 어떻게든 뭐 역함수 미분법을 쓰든 다항함수 미분법을 쓰든 음함수 미분법을 쓰든 합성함수 미분법을 쓰든 아무도 관여하지 않습니다. 구해만 내. 결국 요 문제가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뭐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여 이런 문제 본 적이 없다고 했던 게 그렇게 잘 안 냅니다. 미분법 자체는 여러분한테 간섭하지 않습니다. 가볼까? 243쪽. 저번에는 조금 간단한 거 주네요. 0,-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점은 나와 있죠? 미분계수만 구합시다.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근데 x가 얼마? 0 지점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네요. 초반이라고 여러분 사기진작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2번. 얘도 사기진작이네요. 점 나와 있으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죠. 기울기가 패스. 패스, 패스. 뭐. 도형 위에 점이 주어진 건 너무 쉽죠? 기울기만 구하면 되니까. 유형 2번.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역시나 이것도 그러면 점을 찾으면 되죠.
여기에 접하는데 기울기가 1이랍니다. 점을 찾기 위해서 기울기 함수부터 만들어 보면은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얘가 언제 1이 되는지 확인해 보면은 x가 0일 때네요. 응? 아니, 0 넣으면 기울기가 1 되는 거. 4x제곱 4x 플러스 1. 아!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하고가 빼기지. 이런 실수로 2x 플러스 1이 콤마 1, 2x가 마이너스 2 또는 0, x가 마1 또는 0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것만. 그러면 점이 마1, 1이 나오네요. 직선의 방정식. 패스. 43쪽, 44쪽은 여러분 미분법 연습하세요. 학교 시험에 안 나옵니다. 45쪽 나옵니다. 무조건 밖에서 줍니다. 뭐 놓아라? 접점. 자, y는 x분의 2x승인데 0,0에서 열로 그은 접선이죠. 0,0이 도형의 점이 아니죠. 그럼 접점을 하나 놓으면은 t, t분의 2의 t승이니까 기울기 구해야겠죠. 요거 미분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접근해 볼게요. 그냥 몫의 미분법 할까? 귀찮을 것 같아. 하고 안 하고 빼기 안 하고 하고. 그래서 t 넣어주면은 요게 기울기죠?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됩니까? 얘가 어디서 출발했죠? 0,0에서 출발했으니까 0,0 넣어서 성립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t분의 마이너스 2의 t승의 t 플러스 2의 t승 이 두 개. 그러면은 t의 2의 t승의 2 마이너스 t인데 지수함수는 절대 뭐가 될 수 없다? 0이 될 수 없죠? T가 얼마? 2가 하나 나옵니까? T가 2니까 다시 적어보면은 접점은 2, 2분의 2의 제곱, 기울기는 4분의 2의 제곱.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죠. 원점 지난다고 했으니까 넣어봤자 소거될 겁니다. 요게 나옵니다. 요게. 은근히 요 계산이 귀찮습니다. 어떤 거 해볼까? 루트 함수랑 로그 함수랑 분수 함수에 몫의 미분법은 좀 짜증나니까 숙제로 하시고 97번 한번 해봅시다. 로그 하나 미분해봅시다. 같이 해봅시다. 접점의 x좌표를 t로 놓으면은 t, t ln t를 지나고 요거 미분하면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하면 이렇게 되죠. X 대신에 t 넣으면 기울기는 이렇게 됩니다. 접선의 방정식. 가 되는데 이번에는 얘가 어디서 출발했습니까? 0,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점이죠. 그러면은 0 넣어주면은 여기 소거되죠. T가 1임을 알 수 있어요. 그럼 기울기는 1, 지나는 점은 1,0 이렇게 되네요.
요게 거의 메인으로 나옵니다. 점 넣고 기울기 잡고 접방 만들고 뭐 원하는 거 하나 풀어주고. 다음 페이지. 유형 4번, 5번 하면 끝입니다. 오늘 딱 접방까지만. 방학 동안에 너무 까먹고 온 거 아니지? 자, 299번. 하나는 y는 lnx고 하나는 y는 ax 제곱 플러스 b입니다. 근데 x는 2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진답니다. lnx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되죠? 밑이 2니까 로그 함수랑 거의 똑같죠? 완전 똑같습니다. 로그 함수입니다. 그리고 ax 플러스 b 뭐 이런 느낌이겠네요. 아, 근데 2에서 접한다고 했으니까 2는 1보다 큰 2점 몇쯤 되니까 어떻게 해야지? 2차 함수를 좀 납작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이 하던 거죠, 수투에서. 뭐가 같아야 됩니까, 일단?
기울기.
그 전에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기울기도 같습니다. 같아야 되죠? 2에서의 기울기도 같아야 되죠? 요거 두 개로 연립해서 풀어주는 문제죠. 함수값 먼저 갑시다. 2 넣었을 때 두 개 똑같아야 되니까 ln 2 얼마입니까?
1.
1이죠? 그러면은 1이랑 두 개가 같아야 된다. 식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미분해 줍시다. f'x는 g'x는 그리고 둘 다 2 넣으면은 두 개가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은 a는으로 정리할게요. 여기서 a는 2e 제곱분의 1입니까? 그걸 여기다 넣어주면은 b가 2분의 1 이렇게 찾아집니다. 요거 공통접선은 요거만 쓰면 되죠. 함수값 같다. 그지? 기울기도 같다. 수투에서 많이 하던 건데. 다음 페이지 바로 갑시다. 해서 같이 좀 풀자.
매개변수로 또는 음함수로 나타낸 곡선 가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식, Y식 나와 있는데 T가 나와 있죠. 지금 이 상태는 우리 직선, 접선을 만들기 위한 구성요소 기울기랑 지나는 점 중에서 아무것도 안 줬죠. T를 줬죠. 점을 주지 않았죠. 그러면 점부터 찾아야겠죠. 간단합니다. 1 넣으면 됩니까? T 대신에 1을 넣으면은 이렇게 점 한번 찾아주라는 겁니다. T 대신에 1 넣으면 각각 대응되는 점 찾을 수 있죠. 그 다음에 기울기 찾읍시다. Dy dt는 2t, dx dt는 3t 제곱 마이너스 4t인데 두 개 나누면은 dy dx가 되죠. 근데 거기에 1 넣은 값이 궁금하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찾을 수 있다. 근데 이 문제는 조금 쉽게 나와서 그렇지 대응되는 점이 조금 까다롭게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T를 이용해서 대응되는 점 찾고 접방 구할 수 있다. 자, 2번은 매개변수가 아니고 이제 음함수네요. 점은 나와 있습니다. 0,2로 기울기만 한번 잘 구해봅시다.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앞에 거 하고 뒤에 거 안 하고 앞에 거 안 하고 뒤에 거 하고 얘 하고 이렇게 되죠. 이제 x 대신에 0, y 대신에 2 넣어주면은 따라서 기울기 dy dx는 3분의 1이 나오네요. 지나는 점이 여기 있으니까.
이런 거 하려고 미분법을 다 배운 겁니다. 적방 구하려고. 기본 문제 위주로 할까? 저 삼각함수 한번 해보자. 301번 하나랑 304번은 두 개 다 하자. 매개 변수 하나, 음함수 하나 있습니다. 301, 304. 이렇게 해봅시다. 동영상 엄마나 꼴값 떨고 있네 이러겠지. <laughs> 성적은 거지 같은 게 왜 놀러와가지고 지랄뿐이야. 이제 바뀌었어 하겠지. 보자. 301번은 루트 2 나옵니까?
네.
잘 안 되나? 300, 3개 한번 보고 마무리합시다. 301번부터 볼게요. 공통인 접선이니까 일단 t 넣었을 때 어때야 돼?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그 다음에 미분했을 때 이렇게 똑같아야 되죠? 맞습니까? 미분했을 때 조금 좋은 게 나오네요. 요거 넘기면은 탄젠트 t가 얼마입니까? 1이 나오죠? 미분해서 좀 유의미한 정보가 나옵니다. T가 얼마? 4분의 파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네, 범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넣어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304번은 밑에 것만 할게요. 위에 거는 y는 3x 플러스 6 나옵니다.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미분합시다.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겠죠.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죠. 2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건 없어지죠. 그 다음에 1,0 넣으면 되죠. 얘는 1이니까. 기울기가 2죠. 바로. 여기까지 합시다. 책은 147쪽까지. 중간중간에 안 풀었던 거 하면은 뭐 한 대여섯 개밖에 안 되죠. 실제 숙제는 프린트입니다. 프린트 꼼꼼하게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